You can speak English?
파트.
You can speak English?
파트.
You can speak English?
파트.
Shut up! You can speak English? Shut up!
파트.
What the fuck? Where are you from?
파트.
Where are you from?
파트.
Where are you from?
파트.
씨발.
안녕하세요.
아, 뭐야?
<laughs> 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당 감자.
뭐야? 소름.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먹겠죠.
뭐야? 초등학생이에요?
야하!
뭐야?
<laughs>
저런 목소리 대한민국에 흔치 않은데.
와, 왜, 왜 이렇게 놀라?
그러니까 너무
야하!
여자야.
애니성을 될 듯.
여, 여자야.
아, 귀엽어.
여자야.
다 마이크 쓴다.
알고 보니까 남자였던 거임.
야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닐 거야. 저 이번아.
화이팅!
언니, 아니. 아, 화이팅!
<laughs>
귀여워.
어디 갈까요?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안녕하세요.
아이고, 초등학생이세요?
아, 아니요.
어, 근데 목소리가 상당히 귀여우시네요.
어, 나가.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뭐 녹음한 줄 알았어.
네?
녹음 목소리인 줄 알았어요.
아,
스트리머예요?
네?
마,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아니요, 아니요. 다들 마이크 쓰시나요?
성우인가?
아, 저 성우 준비했었거든요.
따라해봐요.
뭐 할 줄 알아요, 성우?
해드릴까요?
네. 어, 재밌다. 이, 아, 스쿼드 재밌다.
해드릴까요?
네네네, 해주세요.
아, 저 애니메, 애니메이션밖에 몰라가지고 연습한 거는.
제일 잘하는
네, 꼭.
네. 어, 제가 애니메이션 중에서, 음, 친구야!
총 가장 먹으면 삼 번님이었나요? <laughs>
나이야.
있으면 말아라, 닌겐.
오백 비트 토해내라. 키읔 키읔 키읔.
<laughs>
어서 일어나라. 여기 있는 거 안다.
뭐라는 거야?
너의 컴퓨터에 앉아서 게임 하려 준비하는.
예, 뭐라고요?
일어나라, 닌겐이요.
어, 닌겐이요. 깨어나라, 닌겐이요.
닥쳐라, 닌겐이요.
옷이 필요하노?
내 옷을 너에게 주겠소.
아, 아니, 이게,
네가 한번 입어보시오. 당신에게 잘 어울릴 것 같소. 아주 아름다울 것 같소. 입어보십시오. 어디 갈 것이냐, 자네.
음, 여기 가시죠. 목숨 걸고 가시죠.
알겠다네. 알겠다네, 자네. 우리는 승리하자네.
자네 목소리 매우 안 좋은데, 몇 살인가?
제 목소리가 매우 안 좋다네. 그쪽보단 좋다네. 헛소리 하지 말라오.
닥치라우, 동무.
헛소리 하지 말라오. 내래 화가 났어. 로독하자. 화이팅 하자네.
이, 니 사투 쓰는데, 제주, 제주도 사, 저 사투리니?
그렇습니까?
사투리 쓴 것 같다. 예.
맞다습니다. 어?
옆에 학교 있는데 거기 가지 말라는.
왜 부끄러움은 우리 몫이어야 되냐?
알았다네.
애교 부리지 말라는.
그러지 않았다는. 알았습니까?
닥치라운.
알았다는. 화이팅이라는!
예, 알았지.
일 등 하자는.
알았다. 아, 두 명, 두 명. 두 명 내린다.
딱 두 명?
조심해라.
오케이, 알았다는. 내가 썰어버리겠다는. 수진짱 졸라 세다는.
니가 쓸려버리자.
일단 엠십육 먹었어!
빨리 총을 구해오지 않으면 이,
하지만 엠십육은 구데기라우.
아, 야, 에이케이는 바꾸자. 일로 일로 일로.
나는 움프가 좋다는.
어, 뭐야.
움프를 발견한다는 즉시 나에게 말을 하라는. 그, 눈가리는 왜 안 주냐는?
총알, 총알, 총알. 야, 총 하나 더.
없냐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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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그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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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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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오기 전에 빨리 저거 오기 전에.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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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있잖아.
어, 빨리 주라는! 왜 이렇게 어리바리!
있잖아, 있잖아.
어리바리 왜 이렇게 가냐는! 여기 적터라는!
어이구 끼리끼리 잘들 논다.
<laughs> 여기 전쟁터라는!
아, 게이드?
얼마나 위험한 곳인지 아냐는! 정신 차리라고.
아니? 야, 마크 좀 지워, 이거. 뭐, 신경 걸린다, 이거.
마크를 지우라고?
마크.
나는 마크 안 한다는.
그거, 지도에, 아니, 그 마크 아니고, 그,
야, 잠깐만, 발소리. 하나냐는? 나이스라는? 저기 뒤에 쏜다는?
오, 씨.
이 방향? 오케이. 나, 오케이, 나오라는 꼈자는!
씨, 씨, 씨. 비켜, 비켜, 비켜. 비켜.
꼈자는!
거기 오른쪽, 거기 오른쪽. 이, 니 앞에, 니 앞에.
내가 저 새끼 죽여버릴 거라는. 너 딱 기다리라. 야, 이년아!
어, 그래, 니가 죽여라. 뭐래, 난 남자야.
무빙 쳐봐라는. 내가 살려줄 테니까. 아, 안 돼! 점점 나갔다. 새끼 개 아플걸? 잡았다.